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충남에 살고 있는 옥화보살입니다.
네, 선생님.
네.
이제 우리 칠월 달에 우리 범띠분들, 좀 범띠분들 좀 어떨까요?
네. 칠월달 범띠분들 저는 좋아요.
좋아요?
예.
오.
예. 칠월달에는 범띠분들 합의가 잘 들어요.
어, 네.
그래서 나쁘진 않아요. 근데 조금 부딪힐 일이 내가 조금 꺾일 수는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조금 조심하면 뭐 칠월달에는 아마 범띠분들은 생각지 않던 돈도 들어올 수도 있고요.
음, 네.
일이 좀 풀린다고 봐요. 그러니까 꼬였던 일이 약간 풀려나갈 수도 있고요.
어, 네.
뭐 내가 원했던 거, 예? 내가 꽉 막혔던 마음이 약간 풀린다고 나오거든요. 저는 나쁘지 않아요. 그런데 저도 범띠분들은 조금 잘 대인관계가 약간 좀 먹힐 수, 좀 안 될 수는 있는데 그것만 조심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왜요? 어, 왜 그럴까요?
예.
좀 성격이 그런가?
아무래도 그거 뭐야 칠월 달에는 범띠분이 좋은 거지만 세상에 다 좋을 수는 없어요.
네. 네.
그런데 범띠분들한테는 금전운이 들어온다고 나오거든요.
금전,
예, 그래 들어오기 때문에 그 금전운 들어오는 그 과정에 조금 약간 시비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예, 맞아요.
대인관계에서
그래서 조금 본인이 돈 관리를 잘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나옵니다.
돈 관리도 잘해야 되고, 이제 사람 관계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네요.
예, 맞아요. 첫째 사람 관계예요. 대인 관계예요.
네, 네.
그리고 범띠분들 금, 금전운은 진짜 좀 생각지 않던 여우돈이 들어온다 봐야 되겠죠.
와,
아마 저게 뭔 소리인가 하지만 그게 칠에, 우리 할머니가 칠자를 보여줄 때는 범띠한테 칠자가 좋다는 거는 아마 저는 다른 건 몰라도 금전운은 들어온다고 봅니다.
네, 음,
그게 때문에 나쁘진 않으니까 뭐 그렇다 막 도박하라는 건 아니고요.
네, 네, 네.
들어오는 거 막지 말고 돈을 허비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어, 네.
네.
선생님, 이분들은 건강적으로도 좀 괜찮은가요?
범띠분들이 건강은 조금 위태로운데 그래도 크게 문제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
큰 탈은 없다, 이런.
예. 근데 뭐야 범띠분들 보게 되면 범띠 중에서 건강을 보라 한다면
네.
육십 세 범띠분들,
육십 세 범띠요?
예, 이분들, 예, 칠십이 세 범띠분들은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
조심해야 되는 거예요? 네. 음,
음.
아무래도 나이가 있으시니까, 그죠?
예, 나이도 있고 그다음에 이십사 세 범띠 분들도 조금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.
건강적인 면에서요?
예, 이분들 조금 사고수가 나올 수 있으니까, 예, 막 지내 뭐 조용히 갔으면 좋겠어요.
뭐, 네.
예, 운이 따라준 것만큼 이 스물네 살 범띠 분들은 조금 운이 따라주는 것만큼 돈을 소비하다 보면 사고수가 있고 구설수가 관재수도 낄 수 있거든요.
음, 네.
조심하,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.
이분들 진짜 조심하셔야겠어요.
예, 맞아요.
네, 선생님 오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